자, 이십팔 번입니다. 자, 의미하는 정수 에이비씨가 가와 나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하는 겁니다. 자, 의미하는 정수입니다. 자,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는 거야. 자, 이것을 만족하는 건 뭐죠? 의미하는 정수니까 세 개 중에서 열 개를 택하죠. 그죠? 중복하라 해서 택해서 순서는 생각하지 않고요. 그죠? 택하기만 하는 경우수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 십이 빼기 일이니까 combination 십. 그죠? 그럼 얘는 십이 combination 이니까 얘 계산해 볼까요? 얘는 이 곱하기 일에 십이 곱하기 십일. 그럼 얼마입니까? 나쁜 개수 육이니까 육십육. 이렇게 돼요. 이것을 만족하는 것은 육십육 가지야. 근데 지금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동시에 만족하는 것 찾는 거야. 근데 얘는 뭐죠? 이거 중에서 이 세 점이 어떻게 됩니까? 한 직선이 있지 않다. 다시 말해서 세 점이 이렇게 있으면 이거 한 직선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요, 한 직선에 있는 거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소리야. 다시 말해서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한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거 만족하는 것 중에서 뭐죠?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으니까 이거 중에서 한 직선 위에 있는 것을 빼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일직선상에 있다는 소리는 이 두 점을 있는 기울기와 이 두 점에 있는 기울기가 같을 때 우리가 일직선상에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일직선상에 있는 것부터 해볼게요. 기울기 이것 빼기 이거 이 빼기 일에 이것 빼기 이거 이비 빼기 A바. 자, 일직선상에 있으려면 같아야 되겠죠? 삼 빼기 C 빼기 이비 이렇게 같아야 되겠죠. 근데 지금 얘 일이고요. 요거 일이죠? 요것도 일이죠. 그럼 얘랑 얘랑 같다는 소리네요. 그죠? 이렇게 되면 일직선상에 있다. 자, 그러면 넘겨주면요. A 더하기 C는 뭡니까? 사비가 되겠네요. 즉, 이것을 만족하면은 일직선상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서 이것을 만족하는 것을 빼줘야지 일직선상에 있지 않은 점이면서 이것도 만족하는 거죠. 그죠? 자, 이거 만족하는 것 중에서 이걸 빼줄게요. 자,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얘가 이것을 만족하면 무조건 일직선상에 있으니까, 자, 얘가 얼마 되죠? 자, A 더하기 C가 사비니까 오비가 되는 거죠. 오비가 얼마 되는 거? 십이 되는 거. 그럼 B는 뭡니까? 이가 되겠죠. 그죠? 다시 말해서 이것을 만족, 얘가 이것을 만족하려면 이것이 이것을 만족하는 거, 요것을 만족하는 점 중에서 일직선상에 있는 걸 뺄 거예요. 그러면 이거 중에서 이것을 만족하는 걸 찾을 거야. 그랬더니 A 더하기 C 대신에 사비를 대입했더니 B는 이가 되는 거야. 자, B가 이면 어떻게 됩니까? A 더하기 C는 뭐가 돼야 돼요? 얘가 이면 팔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B가 이고 A 더하기 C가 팔이면 일직선상에 있어요. 이 세 점은요. 그것은 이 안에 있는 것 중에, 이 안에 있는 것 중에, 그죠? 요거 십이 되는 것 중에서 이것을 만족하는 것을 빼주면 이 세 점은 일직선상에 있지 않겠죠? 그죠? 동시에 만족하는 게 개수입니다. 그럼 얘는 뭡니까? 얘 의미하는 정수니까 얘 이 에이치 팔이 되겠죠? 얘 어떻게 돼요? 구 팔이네요. 그러면 아홉 가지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A, E, C 에서 B가 이일 때 얘 둘이 더해서 팔이 되는 경우의 수는 아홉 가지가 된다. 그래서 이런 순서쌍이 아홉 가지라는 거야. 근데 얘는 뭐죠? 이 안에 있는 것 중이죠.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이것을 빼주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뭡니까? 얘는 오십칠 가지인가요? 자, 오십칠 가지의 경우의 수가 된다. 그래서 이십팔 번은 답이 얼마입니까? 오 번이 되겠다. 그죠? 오 번이 되겠다.